라이온즈 팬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응원단장 김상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곳은 어딘 줄 아시나요? 이곳은 바로 경산에 자리 잡고 있는 우리 퓨처스 경산 야구장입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왜 왔을까요? 바로 이것 때문이죠. 짠! 우리 서장민 선수와 함께하는 퓨처스 라만차 런치타임 이벤트가 처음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와! 자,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벌써 해주셨고요. 이미 매진이 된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부터 우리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경산의 밥이 그렇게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장민 선수와 함께하는 런치타임 이벤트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그리고 간단한 인터뷰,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서장민 선수와 함께하는 포토타임 이벤트까지 많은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퓨처스라는 것 자체에서 처음으로 하는 이벤트라서 굉장히 설레고요. 앞으로도 이런 많은 이벤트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서장민 화이팅! 갑시다! 네, 여기 위에 그늘에 조금 기다려 계시다가 다 서장민! <laughs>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서장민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우리 서장민 선수를 알아가는 시간, 우리 서장민 선수와 함께하는 신문 십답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떤 질문에도 노여워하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편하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말해보세요.
아,
네, 잘 됩니다. 네, 이쪽 마이크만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데시벨을 조금만 더 올려주시고, 네.
또 베이징 올림픽 보고 집에서 혼자 친구들이랑 야구했는데 어머님이 야구장 알아보셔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laughs> 아, 그럼 본인의 의지보다는 엄마가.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우리 삼성 라이온즈의 또 꿈나무로 또 우리 서장민 선수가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힘이 되는 롤모델이 있나요?
아, 제가 작년에는 롤모델 딱히 없었는데 작년에 충현이 형 하는 거 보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충현이 형 보고 영상도 보고 그랬어요.
네네.
투구 폼이나 뭔가 좀 자신 있게 던지는 거.
네. 투 최충연.
충현이 형 작년처럼 잘해서 삼성 불펜에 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박수 한번 주셔야죠. 네. 자, 그럼 다음 질문. 괜찮아요. 사람은 한 가지만 잘하는 는 선발이 있고 중간이 있고 마무리가 있는데 세 가지 중에 본인이 가장 하고 싶은 포지션이 있다면?
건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마무리가 하고 싶어요.
아, 마무리 지금 필요하거든요, 마무리가. <laughs> 네. 언제 올라오실 건가요? <laughs> 아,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아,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치지 말자. <laughs> 네, 절대 우리 선수들은 다치면 안 됩니다. 다치지 말자. 하지만 처음에 약속한 대로 뭐든지 해주기로 하셨기 때문에 편안하게 계십니다. 앞쪽에 보시면 우리 라이온즈TV 카메라가 보이죠? 네, 저 카메라를 보고 <laughs> 야, 이거 진짜 이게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아, 10년 후에 나에게 영상 편지를, 그리고 이 영상은 10년 뒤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10년 후에 <laughs> 10년 후에 우리 삼성 라이온즈 마무리 투수가 되어 있을 서장민 선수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보통 이렇게 하죠. 약간 좀 뻘쭘하면서 장민아. <laughs> 야, 이거 나도 모르겠다. 장민아, 잘하고 있나? 그래. 다치지 말고 지금 네 모습보다 더 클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네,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저 카메라. 네, 갑자기 식사하시던 선수들도 그렇고 갑자기 고개를 다 숙이기 시작했습니다. <coughs> 큐!
안녕, 안녕 장민아. 잘하고 있지? 난 10년 후에 너가 잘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 다치지 말고 꼭 삼성 불펜에 꼭 힘이 되는 선수가 되길 바란다. 파이팅!
아, 네. 야, 정말, 정말 마지막에 너무 힘들었는데, 아, 정말 잘해주셨어요.
가지고
그리고 감독님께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네, 바로 식사 시간. 포토타임 없이.
아니, 밥 먹고.
네. 식사를 일단 하시고요.
아, 뭐 항상 맛있다 해주셔서 감사한데, 뭐 이제 여사님들 항상 수고로움이 있어서 이렇게 음식이 나온 게 아닌가. 그리고 또 선수들이 이렇게 항상 맛있게 잘 먹어줘요. 남기는 것도 없고 항상 이렇게 운동하고 와가지고 먹어주니까 저희는 그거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밥을 해주는 마음이 있어서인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잘 나온 것 같아요.
맛있어요?
고기가 부드럽네요.
고기가 제일 맛있어? 아, 기가 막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아, 참. 이거 뭐부터 빼야 되냐?
경산 밥을 처음 오자마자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요즘 너무 살도 찌고 그래가지고 적당히 너무 맛있어가지고 좀 조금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재밌어요.
재밌었어?
네. 맛있었어요.
맛있었어?
나중에 꼭 마무리 투수 됐으면 좋겠어요.
포수! 아, 그렇지. 강민호 선수 팬이 있어서 원래는 제가 봤을 때 롯데 팬인데 강민호 선수가 오면서 왔다고 아버님이 살짝 얘기해 주셨거든요. 네. 네. 4번 타자 인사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야, 우리 백정현 선수는 일단 표정이 변화가 없어가지고 한 번씩 인터뷰하면 미치겠습니다. 아. <laughs> 정도 애착을 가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laughs> 알로에 화상 입었을 때 쓰는 건데, 예, 아. 와, 인형인가요? 코코몽인가요?
이게 처음 하는 건데 제가 해가지고 좀 잘해야겠다 해가지고 생각했는데 다들 잘 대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빠른 시일 내에 라팍에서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라팍에서 곧 보게 될 우리 서장민 선수에게 파이팅! 그리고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신 우리 서장민 선수 감사합니다. 네. 아, 선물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제가 해가지고 좀 많이 오실까 걱정도 했는데 좀 많이 오셔가지고 설렜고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재밌었어요. 선수랑 함께 하는 게 재밌었어요. 사인 받을. 삼성 라이온즈 파이팅!
있는 건지 잘라내는 건지 구분이 안 돼가지고.
6월 25일부터 7월 18일 기간 중 업로드되는 라이온즈TV 유튜브 컨텐츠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한 개당 2명의 베스트 댓글 등을 선정하여 라팍 관람권, 대프리카 바캉스 기간 중 1루 테이블석 2장과 밀리터리 유니폼 2벌을 증정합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